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배드릴 준비가 됐나요? 예배드릴 준비가 됐는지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름을 부를 때 씩씩한 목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가장 먼저 부를 친구의 이름은 강지우. 안녕하세요. 두 번째는 최현민. 반갑습니다. 우리 세 번째는 이유준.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하윤슬. 반갑습니다. 그리고 함께 있는 하예슬. 안녕하세요. 자, 우리 모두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죠? 그러면 손을 앞으로 그리고 이렇게 손을 모아보세요. 그리고 함께 눈을 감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 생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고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라는 찬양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찬양을 했어요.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꽃이나 나무나 동물들보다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었어요. 날 만드신, 날 만드신 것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것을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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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잘 기억하세요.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제가 읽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함께 따라서 읽어주세요. 주 하나님이 그 여자에게 물으셨어요. 너는 어쩌다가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여자도 핑계를 대었어요. 뱀이 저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 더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그 여자에게 물으셨어요. 너는 어쩌다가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여자도 핑계를 대었어요. 뱀이 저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이 죄를 지었어요 라는 제목입니다. 와, 아주 멋있는 지구가 있어요. 이곳에서는 동물들도 있고 사람들도 살 수 있어요. 이 지구를 누가 만들었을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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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형태로 흙으로 사람 모양을 만들었어요. 누가 사람을 만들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이 사람에게는 코에 생명의 바람을 불어넣어서 살아 숨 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담아서 이 사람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들 가운데, 모든 세상들 가운데 하나님의 모습을 빼닮은 사람을 이 세상을 다 다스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에덴 동산에 살면서 아주 즐겁게 동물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꽃들도 보기도 하고 열매들도 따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얼마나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약속을 했어요. 이 에덴 동산 중앙에 가면은 나무가 있어. 그 나무의 한 그루는 생명나무야. 생명 열매를 따먹기만 해도 너희들은 아주 건강해질 수 있어. 그리고 또 한 그루의 나무가 더 있을 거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야. 무엇이 착한 것인지 무엇이 나쁜 것인지 알 수 있게 하는 나무의 열매야. 너희들 에덴 동산에 있으면서 아주 맛있는 과일들, 열매들 다 먹어도 돼. 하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으면 안 돼. 너희들이 그 열매를 따먹으면 죽게 될 거야. 라고 했어요. 친구들, 무엇을 먹지 말라고 했을까요? 사과나무 먹으면 안 돼요? 먹어도 돼요. 배, 수박, 과일, 어떤 딸기, 모든 거 다 먹어도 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딱 하나만 먹지 못하게 했어요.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 뱀이 나타났어요. 마귀가 뱀의 모습으로 변장을 해서 나타난 거였어요. 그리고 여자에게 다가와서 물었어요. 아니, 이 동산에는 너무너무 맛있는 음식들이 너무 많아. 여자야, 이 모든 열매들 다 먹지 말라고 했니? 이 여자는 대답했어요. 다 먹어도 된다고 했어. 그런데 뱀이 말했어요. 아니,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너무너무 맛있게 생겼어. 이거 한번 먹어봐봐. 여자는 말했어요. 왜냐면은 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고민이 되었어요. 아니, 이거는 먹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하지만 뱀은 꼬드겼어요.
너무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것을 먹게 되면은 너희들은 하나님처럼 아주 눈이 밝아져서 똑똑하게 될 거야. 그러자 어떻게 했을까요? 여자는 뱀에게서 그 열매를 받아서 먹었어요. 그리고 그 열매를 맛있게 먹고는 자기의 남편인 아담에게도 열매를 주었어요. 그래서 아담도 그 열매를 먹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정녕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여자와 아담은 그것을 먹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맛있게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것을 먹고 싶은 마음이 더 컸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곧 이상한 변화를 알아챘어요. 원래는 아무것도 입지 않아도 전혀 부끄럽지 않았는데 갑자기 자기의 모습이 너무나 부끄러워졌어요. 나뭇잎으로 자기를 가렸고 수풀에 숨어서 하나님을 마주치기가 싫어졌어요. 이전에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는데 죄가 이 마음속에 들어오자 하나님과 더 이상 마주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뭐라 하실까봐 너무너무나 두려웠어요. 이전에는 맛있는 열매들을 다 먹을 수 있었는데 열심히 내가 일해야, 땀을 흘려야, 눈물을 흘려야 먹을 것을 얻을 수 있게 되었어요. 바로 이것이 죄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지키지 않은 것을 죄라고 해요. 죄를 지은 친구들은 너무너무 하나님이 무서워져요. 혹시 친구들 부모님 말씀을 안 들어본 적이 있나요? 부모님 말씀을 어겨본 적이 있나요? 그러면 너무 마음이 무서워요. 어떻게 내가 아빠를 만나지? 어떻게 내가 엄마한테 이 사실을 말하지? 그래서 너무나 무서워져요. 죄를 지은 사람들도 똑같아요. 하나님을 보기가 너무나 무서워졌어요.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가장 행복한 친구들이에요. 우리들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항상 있어야 행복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꼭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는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함께 들은 오늘 들은 말씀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단 한 가지 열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열매가 너무나 맛있게 보여서 하나님 말씀을 어겼어요. 그걸 통하여서 우리 마음에 죄가 들어왔어요. 죄를 지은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